결, 한 말씀 하시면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연신 씨.
연신 행복하게 잘 살고 어, 또 호주 한번 꼭 놀러 오고 어, 그다음에 하여튼 주위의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받는 그러한 연신이가 되기를, 그다음에 우리 호주에서 너희 위해서 늘 기도할게. Thank you.
이모 이모. 네. <laughs> 예, 안녕.
네, 어, 연신아 잘 살아야 돼. 그 빨리 애기 낳아야 돼.
네.
어, 똑똑거비 같은 아들 낳아라.
우리 화장하는 게 <laughs>
네, 화장 중입니다. 한마디 하지.
어, 아, 어, 나는 그런 거 없어.
늦둥이, 늦, 아니 늦둥이라도 빨리 낳아야 돼.
아니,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 꼭 낳아야 돼.
늦둥이는 애기를 낳고 낳았을 때
어, 그렇지. 늦둥이 아니고 우리 빨리빨리 애기 낳으세요.
이 년 내에 애를 낳으면 돼.
응.
길게 잡는데? 이 년이면 이 년이면 마흔이야.
야, 일 년, 일 년 내로 가지세요.
어, 괜찮아. 나,
아니야. 삼 개월 내로 가지세요.
아드님이 여드름에 상당히 신경 쓰시네.
아, 좀 그.
하나, 둘, 예, 하시면 됩니다.
아, 연신아 결혼 축하하고 아, 잘 먹고 잘 살아야 되고 아들 딸 많이 낳고 어? 행복하게 살아라.
네.
삼촌이가 파이팅.
네.
파이팅.
음, 결혼하면 바로 애기 가져야 된다. <laughs> 그리고 많이 낳고 어, 열심히 살길 바래.
음,
네.
아, 부러워요. 빨리 저도 가정을 꾸리고 싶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Yeah, it's like an extension course. But I've actually seen wedding videos of that. Yeah, and those funny wedding videos. Yeah.
You think of all, like all those years like that T V show.
배가
도산.
맞아요.
You want to hear, you want to hear yourself? Not really. Don't you want to make it official? Make it no? You can't say, hey, you know what? You didn't hear it?
Han, is there room for more people to sit or?
Go get him!
Noreen needs to put the mat, the, the runner.
Oh.
Oh, yeah, okay. Do you need help, Noreen?
Yeah, that would be great.
어딨어?
여기다가 이제 들어가라 그러면은 지희가 이렇게 먼저 천천히.
아까 여기
맨 뒤에 가서.
신랑 나보다 작지.
지호 천천히 걸어 들어가.
얼마나 좋아, 우리 자리.
달라고 가져갈 때 이거 손을
뭘 떨려? 너희들은 이모 올 때까지 거기 서 있어, 알았지? 할머니가 또 옆에 있어.
올 때까지 어떻게?
그냥
앞에 보게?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서 있어. 할머니가 응, 가르쳐줄게.
아, 저 카메라 보고.
그렇지.
카메라 보고.
응.
근데 좀 아까 나 형식 선배랑 뭐 민정 선배. 그래, 그건 맞더라. 나중에 지나고 보면 막 연신 씨 이거 송서방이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갖고 있으면 이렇게 너무 좋으니까.
송서방 내가 시키지 않았는데 오늘 너무나 열심히 지금 선생님.
야, 선생님.
송서방 오늘 너무 열심히 활약하고 있어.
야,
기억해줘. 우리의 결혼 선물이야.
야,
자기 오렌지 주스 같은 거 먹을래?
어?
오렌지 주스?
가서 먹자.
형제야, 뭐야 그거? 어, 근데 무슨 칵테일 먹듯이 먹고 있어?
칵테일을 먹고 싶은데 갑자기 머릿속에 운전이 생각이 난 거야.
어.
아, 칵테일 한 잔 정도는 뭐 괜찮지 않을까?
칵테일, 칵테일 시킬 수 있어? 피나콜라다, 피나콜라다 하나 갖고 와볼까? 하나 그냥 넣을까?
You want to grab your wife? You want to grab Boston?
아,
Thank you. I'm glad you enjoyed it. Greg, nice to meet you. We have met. Are you You made some money
야,
And then interesting how the world turned. That is one of my favorite.
나도 무슨 오렌지 주스나 뭐 갖다 주세요. 음, 만들어 주세요.
I gotta tell you, that is that's a really cool thing to have heard. Because people don't really. I remember my mother being blown away by that. How crazy is that? I love it. That's really cool. That's really cool. I'm a friend of Hans. I used to work together.
Alright, let's hope we did it. 올라가서 앉으라고.
올라가서 앉으라고 그러니까는 딱 올라가서
아까 그게 있어. 어릴 때부터 뭐 이런 애들 메이크업 했기 때문에 연예계를 좀 알아. 그러니까 자기가 알지.
딱 그냥 거기 딱 올라가서 앉아. 사진 너무 잘 나와. 혼자 왜?
한 말씀 담아야지 여기도.
선배, 한 말씀 해. 무시하고 있지. 오빠, 오빠가 대신하세요. <laughs> 부부, 부부 맞아. 완전 맞아.
제이 씨, 제이 씨 한 말씀.
제이 씨 한 말씀.
결혼하신. <laughs>
어, 제이 왜?
식사하러, 식사하러 오셨어. <laughs> 식사만 하러 오셨어요, 그죠?
식사하러 왔, 식사하러 왔어요.
밥은 맛있으세요?
식권, 식권 확인해야 돼.
밥은 괜찮으세요?
바쁘셔.
오늘 한 세 그릇 드시는 것 같은데?
부러워서 배 아파요.
어우. 은호 씨 어딨어, 은호 씨? 은호 씨 한 말씀.
누구한테 한 말씀?
연신 씨한테.
결혼하신.
근데 은호 씨 초점을 못 잡네, 카메라가.
<laughs>
어, 은호 씨를 못 잡어.
결혼 축하드리고요.
어두워.
어, 참 이찬한 저희를 써주셔가지고 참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참에 써주셔서 감사하다는 멘트를 하셨습니다.
바이.
바이.
아니야, 샴페인 잔 위에 어울리는 여자. <laughs>
맞아, 맞아. 절대 선배 카메라 들이대면 이렇게 말하지 않는데.
왜 왜?
황서 선배 신나셨습니다.
Cheers, Lily and Han.
한 말씀! 한 말씀 하세요.
사진이에요, 비디오예요?
비디오예요.
어, 어떡해.
축하의 멘트.
케이크 너무 맛있고요. 그다음에 결혼식 너무 분위기 좋고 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인사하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아, 릴리 씨, 한 씨 너무 같이 행복하시고요. 결혼식 너무 멋지게 잘 되고 너무 좋은 커플이에요. What a nice couple.
What a nice couple.
네, 됐어요.
시작할까요?
네.
예, 아, 김현신 씨 그리고 한초이 아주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이렇게 오랜 관계가 좋은 결실을 맺게 돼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연신 씨도 그렇고 어, 한도 그렇고 앞으로 하는 일들 잘 돼서 행복한 가정 꾸리고 애도 한 두 명 정도 낳아서 좋은 아빠 엄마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네.
바이.